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행복만들기 이십사 년 삼월 십일하고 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월 십일과 삼월 십일일은 똑같이 팔, 십팔, 이십팔 이렇게 하고 운이 바뀝니다. 어, 여기에 올해가 갑진년이라, 갑진년이라 이게 진을 이렇게 깔으면요, 어, 이 나무가 이게 생목이라, 나무가 생목이라, 우리가 지금 얘기하면 뭐라 그래요? 청룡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갑이 생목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진을 깔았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많으면, 수가 많으면 결코 좋지 않아요. 왜 또 어떻게 있어요? 묘고운이 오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있어요? 자기 자신도 묘고운이 빠져버리면 좋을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진을 이렇게 깔으면, 진을 깔으면 뭐 하는 것이 좋다? 어, 운에서, 운에서, 어, 이렇게 있으면 좀 <clears throat> 수는 많이 약하게 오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개가 태어났는데 개는 벌써, 벌써 갑이고 꽃이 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개는 뭐를 하는 사주다? 나무를 키우는 사주예요. 그래서 여기서 묘진천에 묘유충에 여기서 유진 합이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는 정이 있으니까 개가 정이 오면요, 이 다시 말하면 개는 어떻게 있어요? 이 촛불을 어디 있어요? 촛불이든 등불이든 이것을 꺼먹는 운이 되고요. 이것이 별빛이 돼도 먹구름으로 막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있어요? 나무를 키우는 운이고, 이렇게 합이 되면 뭐 하는 운이 좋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운이 굉장히 좋다. 내가 며칠 전에 얘기했는데, 어, 이 개와 개는 원래 자에서 나오는 거고 약간 좀 은밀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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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경우도 많고요. 또 성격이 화제 성격을 한번 하면 굉장히 조금, 어, 화를 심하게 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유를 깔았으니까 뭐가 됩니다? 머리가 똑똑하고 공부도 잘해요. 식상을 깔았으니까 얘는 뭐다? 똑똑합니다. 똑똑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똑똑한 아이니까 얘는 공부를 많이 시키는 게 뭐다? 좋다. 그래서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공부를 좀 많이 시키고, 이렇게 묘진천에서 이렇게 돈 쪽에서는, 돈 쪽에서는 얘 돈 쪽으로 가는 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는 무슨 쪽으로 가는 게 좋다? 학자 쪽으로 가는 게 뭐였다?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여기서 묘유충을 해주면, 묘유충을 해주면 이게 묘유충에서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뭐였다, 얘도 얘도 뭐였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머리도 뭐였다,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식상을 갖다가 그러니까 공부를 뭐하는 운이다, 파헤치는 애예요. 그러니까 얘가, 얘가 묘유가 유기 때문에 이게 묘유생이니까 다 무슨 업이에요? 활인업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어때 이롭게 하는데, 다시 말하면 어, 의사, 저기, 어, 의사 뭐 이런 쪽이 아니라 어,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이게 약, 의약, 약품을 만들어도요. 약품을 만들어서 좋은 약을 만들어서 널리 봉사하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가면, 얘는 가면 뭐 있어요? 공학, 이공계로 가면 화학 쪽으로 가야 된다. 화학 쪽으로 가서 뭐 있어요? 약대 쪽으로 가든가, 약대 쪽으로 가서 어떻게 했어요? 의약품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라는 그런 아이예요. 그러니까 나쁘지가 않죠. 그죠? 조금 이게 묘를 제 남을 그러니까 늦게 성장하는 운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공망을 보면 이것은 인묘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자축이고요. 여기는 어떻게 있어요? 수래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뭐가 오느냐? 자축이 옵니다. 공망이. 그래서 자축, 자축, 인묘, 수래가 이렇게 공망이 돼요. 그래서 계에서는, 계에서는 벌써 여기가 인성을 깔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자기한테 뭐가 오는 것이 좋다? 어, 이게 오가 오면 좋은데, 아니 무가 오면 좋은데 오가 오면, 오가 오면 어디 있어요? 오, 이게 오묘파가 되고 오유도 약간 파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뭐다? 좋지 않다. 그렇게 해서 이것도 진도 여기서 진진형이라, 진진형이라면 화개살 운이 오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어떻게 있어요? 그냥 자기 어, 이 병오 그러면은요, 마지막에 그냥 농어촌 가서 아, 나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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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쓸해, 인생 다 그런 거지. 그래서 자연에서 사는 경우가, 이것은 진진 그러면 뭐 있어요? 이 같은 아이들은 이와 같이 진진을 깔아내서는 말년에 자연에서 사는 아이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진진도 <clears throat> 말년에 농촌에서 이렇게 사는 것도 좋지만, 사는 것도 좋지만, 어, 마음을 포기하고 그쪽으로 가는 거니까, 어, 그렇게까지 뭐 저거 하는 건 없고요. 그래서, 어, 조금 뭐 있어요? 조금 여기 있으면, 어, 여기서 보면 임신은 진 때문에 써주질 못하고요. 그래서 경신, 이렇게 되면 경신되면 암 앞에서 암 앞에서 신자진해서 자기를 도와주고요. 자기 힘이 굉장히 뭐 있어요? 강하게 오는 거고요. 끝에 인성이니까 끝에가 마지막에도 똑같이 이게 다 인성이니까 학자 쪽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다 뭐다? 학고파. 그러니까 얘는 공대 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야 된다. <clears throat> 어, 이날도 이날도 이렇게 했으면 이날도 이렇게 했으면 가능하면 이날 같은 경우도 무슨 운이 좋다? 남자하고 여자 있으면 남자가 더 뭐였다? 좋다. 여자아이 같으면 조금 조금 여자아이 같은 경우도 공부 쪽으로도 이렇게 뭐 했는데 남자 여자 있으면 남자가 더 훨씬 낫고요. 여자보다는 남자보다 낫다. 그러니까 이날은 남자아이로 태어나면 삼월 십일은 남자아이로 태어나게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삼월 십일일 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갑술, 정묘, 갑진 이렇게 해요. 벌써 갑도 꽃을 폈고요. 갑이 술을 했는데 여기서 보면 이것은 갑목은 생목이고 이 갑은 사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갑이 갑이 왔으니까 생목이니까 이것도 생목이고 이것도 사, 이것, 이것도 생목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갑이, 갑이 생목이라 뭐 꽃도 피고 자기 뿌리도 있고 자기도 뿌리도 있지만 이게 와서 자기를 도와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같은 경우도 어떻게 바뀌어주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요. 여기서 똑같이 인묘, 또 자축, 그 다음에 수뢰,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신유자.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이 팔 대 오로 하는데, 그러면 여기도 갑진이고 정묘고 갑술이면 이 갑을 생목으로 놔줄 거느냐 사목으로 놔줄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이는 벌써 뭐를 갖고 있다? 어, 갑은 관청이고 어떻게 해서 어느 곳에나 대장 역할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서 자기의 뿌리도 못 받고 이렇게 하면 뭐야? 어렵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뭐 있어요? 여기서 뿌리도 되고 해줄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 이게 을해가 이렇게 왔어요. 해가 이렇게 오는데요. 뭐가 왔어요? 을이 떡하니 왔어요. 그러면 을이 왔으면 뭐였다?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 뿌리가, 여기에 뿌리가 되고 여기가 <clears throat> 여기가, 여기가 이게 될 수 있는 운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있어요? 여기서 갑자나 또 을축이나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른 거를 잡아주려도 여기가 자축 이렇게 했지만 얘, 이 아이를 먼저 전, 전체적인 뭔가를 먼저를 봐야 되니까 을축을 깔아주느냐 갑자를 깔아주느냐 이렇게 되면 똑같이 한번 볼게요. 갑자를 끓, 끓여주면 이게 뿌리가 되고 이게, 이게 물이 돼야 되는데 이게 뿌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수풀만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도 갑자로 또 해주지, 해주기가 좀 그렇고요. 을축 끓여지면, 을축 끓여지면 여기도 물이 있으니까 축계신계에서 물이 있는데 이게 형살이 돼서 이게 있는데, 어, 을은, 을은 여기서 뿌리를 박는 게, 뿌리를 박는 게, 어, 있는데, 그런데 갑은, 갑은 수를 깔았기 때문에, 어, 뿌리를 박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도 인을 축도 못 깔아주고, 그 다음에 깔아줄 수 있는 게 임신기체, 물과 뿌리인데 뿌리가 지금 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게 신을 깔아줄 수도 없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깔아주면 무진, 무진을 깔아주면은요, 이 아이가 뭐가 돼요? 생목이 됩니다. 이 아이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인묘 자축 신유술에서 이게 여기서 뭐 있어요? 어, 열심히 이제 열심히 무진 이렇게 쓰면 여기서 진술 진술이니까 여기 이 자리가 조금 여기는 묘술 합이 되고 묘진천이 되고 해서 조금 이 자리가 사실 처궁자리나 아니면 남편궁 자리가 조금 약해질 수는 있어도 어떻게 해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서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이 날에 십일 일 날은 뭐였다? 무진을 잡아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 이 아이는 뭐로 가느냐? 어, 경제적인 면에서, 어, 돈 쪽으로 돈 벌고 위해서 뭐한다? 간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진술충 진술충 하다 보니까 이 아이는 뭐로 간다? 무역으로 간다. 그러니까 멀리서부터 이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멀리서 오는 거기 때문에, 어, 무역, 해, 이것도 진진 그러면 해외와 연결됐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해외 무역 쪽에서 굉장히 뭐다? 좋다. 이렇게 무진을 깔아주면 해외 무역 쪽에서 돈 많이 벌어갖고 이렇게 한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아이가 이렇게 되면 자기 뚝심도 있죠. 자기가 밭이 이렇게 많은데 뭐 자기가 어디 가서 뿌리를 박고 이러니까 좋죠. 물도 많고요. 자, 그래서 삼월 십일 날 했는데 이것도 한번 삼월 십일 날 이것도 정통 용신 보고요. 적보 보고요. 이것도 정통 보고요. 이것도 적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기, 유가 경신 이렇게 쓰면 아직도 좀 약해서 뭐를 한다? 경이 뭐였다? 용신이다. 그러니까 자기 자리, 자기 처궁이나 자기 자식만 보면 아주 좋아갖고 <laughs> 그쪽만 지어지. 이게 남자 같았으면 어떻게 했어요? 끝나고 바로 집으로 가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날은 가능하면 남자로 태어나는 게 좋다고 했고요. 신은, 신은 여기서 있으면 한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 <clears throat> 세 시 삼십 분부터 어떻게 가지? 다섯 시 삼십 분. 뭐이죠? 오후가 되죠? 오후. 요렇게, 요런 날을 잡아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정토제 적포용신으로 보면, 적포용신으로 보면 어떻게 있어요? 어, <clears throat> 금수운이 오면 뭐다? 금수운이 오면 좋다. 어, 주공으로 얘기하면, 주공으로 얘기하면, 어, 뭐가 좋다? 유가 자기 처궁이니까 유가 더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삼월 십일일 날은 적자의 정통 용신으로 보면 갑이 뭐였어요? 조금 약해요. 그죠? 그래서 갑이 좀 약해서 여기에서 뭐다? 비갑이 용신이 되죠. 그래서 뭐였어? 묘가 뭐가 용신이고 갑이 얼마 용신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모 형제가 굉장히 어떻게 용신이 되는 거죠. 적포 용신으로 보니까, 적포 용신으로 보니까 뭐가 오면 좋다? 금수운이 오면 좋다. 또 목화운이 와도 좋다. 그러니까 무진시 이렇게 쓰면 요 무진시니까 진시로 또 얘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뭐였어요? <clears throat> 다섯 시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이니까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예요. 오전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태어나면 무진시로 이렇게 태어나요. 만약에 이날을 안 잡아주고 무진시, 즉 무진시를 안 잡아주고 딴 날 잡아줬다. 어, 좋을 일이 없죠. 그러니까 어, 날 좀 잘 낳아주지, 이거를 내가 <laughs> 이렇게 썼는데, 아, 부모 입장에서, 부모 입장에서 이렇게 애 아이 낳을 때 조금만 신경 써주면 이렇게 좋은 시간, 좋은 날짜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 날짜도 안 보고 아무 시간도 이것도 유튜브 보니까 제 유튜브 보니까 이 분, 삼 분만 이런데, 이 끝까지 안 보면 남자가 좋은지 여자가 좋은지 이런 것도 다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보시고 결정해 주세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